눈 한 번만 읽어주세요. 지성이라고. 지성아, 이름 불러달라고 하는 거 보면 싫다고요? 왜요? 근데 확실히 그래요. 만약에 이거 다 불러달라고 하면은 또 이름 다 불러드려야 되잖아요. 그죠? 자, 한번 해봐. 우리 그 각자 이름 공개돼도 괜찮으신 분들 이름 한번 얘기해보세요. 제가 이름 다 읽어드릴게요. 나란히. <laughs> 할 거면 다 하고 안 할 거면 다 안 해야 함? 그건 내 맘이지. 미더덕? 뭐야 이러면서. 지호, 김지호? 김지호가 왜 나와? 성함이 그런가? 미더덕, 미더덕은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곽두팔, 미더덕, 미더덕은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김미연? 어? 아, 미연, 미나리, 어? 미더덕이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이제 스탑! 이제 스탑해요. 자, 있는 거 끝났습니다. 아, 이 미더덕 씨는 뭐예요? 미더덕 씨는. 미더덕 씨 누구예요? 미더덕 씨가 여러, <laughs> 여러 번 나와. 미더덕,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, 미더덕이. 어휴. 헉, 미더덕 이름이면 어떡해요. 아, 그럼 죄송하다고 사과를 좀 드려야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